전북 김제에서 태어난 에바송 마골리스 씨의 이야기입니다. 전주 비사벌 영아원에서 지어준 것으로 추정되는 그녀의 이름은 송은정입니다. 송은정 씨는 1979년 8월 생후 약 사흘 만에 김제시 일원에서 발견되었습니다. 송은정 씨는 미국으로 보내져 자랐습니다. 왼쪽부터 유년 시절의 모습, 10대 시절의 모습, 40대 모습입니다. 다음은 송은정 씨의 영상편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버성 마골리스라고 합니다. 한국 이름은 송은정, 송편할 때 송, 은나라 할 때 은, 꽃들정 할 때 정요. 저는 거의 30년 동안 가족을 찾고 있습니다. 저는 79년 8월 15일쯤 전라북도 김제에서 태어났습니다. 홀트를 통해 입양됐고 80년 1월에 미국 미네소타로 보내졌어요. 그때 5개월 정도 되었습니다. 홀트 파일에 잘못된 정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마 제 파일과 다른 파일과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. 파일에 제가 79년 8월 15일에 김제에서 태어나 8월 18일에 전주시정에 버려졌어요. 그 후 전주 비사벨 영아원으로 보내졌어요. 이상하게도 그 파일에는 군산의 모세스 영아원도 언급되었습니다. 저의 키는 154cm 있고 가슴에 점 하나 있어요. 어렸을 때부터 시력이 좋지 않았습니다. 엄마, 아버지, 가족 보고 싶어요. 한번 만나는 것이 저의 꿈이에요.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송은정 씨의 입양을 담당한 입양기관은 홀트입니다. 연락처는 02-331-7033이며 주소는 서울시 마포구 양화로 19 또는 아동권리보장원에 문의해주세요. 아동권리보장원의 전화번호는 02-6454-8500입니다. 자녀분의 입양 번호가 K-79-2076번이라고 말씀하시면 상담하기 좋습니다.